대항력이 없는 후순위 임차인이라도 그 보증금이 소액이라면 가장 우선적으로 보호하는 권리, 재경사 오늘의 이야기는 최우선 변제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우선 변제권이란 경제적 약자인 소액임차인의 보증금을 가장 최우선적으로 보호하는 임대차 보호법의 하나로 소액임차인의 부동산이 경매로 넘어갈 시 매각 절차를 통해 낙찰 대금 안에서 가장 먼저 배당으로 임차 보증금 일부를 변제하는 권리입니다. 최우선 변제권은 경매 절차에서 말소기준 권리보다 임차인의 전입일이 늦거나 확정일자가 없어 배당 순위가 밀리더라도 가장 우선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겠죠? 가장 첫 번째로 소액임차인을 보호하는 법이니 당연히 그 금액이 소액에 해당해야 합니다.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에서는 소액의 범위를 정하고 있는데요. 지역과 소액 보증금의 범위, 그리고 최우선 변제가 되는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법이 개정되며 기간에 따라 소액의 기준과 변제 금액의 차이가 있는데요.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날짜가 해당되는 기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조건은 임차인의 대항력이 경매 개시 결정 등기 이전에 갖추어져야 합니다. 이미 경매 절차가 진행 중인 부동산에 임차 보증금을 내고 전입을 한 것은 앞뒤 정황상 가장임차인일 가능성이 크므로 적법한 임차인이라면 등기부 등본상의 경매 개시 결정일 이전에 전입과 점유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배당 요구를 해야 합니다. 후순위 임차인이라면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만 배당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말소 기준 권리보다 순위에서 밀리기 때문에 돈을 받아야 할 사람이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다면 남이 먼저 챙겨주는 경우는 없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등장하는 말소 기준 권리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